대강절 넷째 주일이자 성탄 주일입니다. 우리에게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하면서 또 하나의 촛불, 네 번째 촛불을 켜면서 주님을 기다립니다. 그 가운데 주시는 성경의 말씀 시편 89편 19절서부터 26절까지의 말씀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그때 주께서 환상 중에 주의 성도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능력 있는 용사에게는 돕는 힘을 더하며 백성 중에서 택함 받은 자를 높였으되 내가 내 종 다윗을 찾아내어 나의 거룩한 기름을 그에게 부었도다. 내 손이 그와 함께하여 견고하게 하고 내 팔이 그를 힘이 있게 하리로다. 원수가 그에게서 강탈하지 못하며 악한 자가 그를 곤고하게 못하리로다. 내가 그의 앞에서 그 대적들을 박멸하며 그를 미워하는 자들을 치려니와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내가 또 그의 손을 바다 위에 놓으며 오른손을 강들 위에 놓으리니 그가 내게 부르기를 주는 나의 아버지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구원의 반석이라 하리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구원, 하나님이 나의 생명이라 고백한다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 되어주시고 구원의 반석 되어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성탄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누리는 여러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우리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메리 크리스마스. 네. 오늘 성탄주일인데 약간 분위기가 좀 그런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메리 크리스마스 이렇게. 예. 예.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옆에 있는 분들에게 주님의 은혜가 함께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좀 축복하면서 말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멘. 네. 좀 힘든 제한일 수도 있지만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우리 이 땅 가운데 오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찬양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일어서실 수 있는 분들은 일어서셔서 우리 같이 찬양합시다. 기쁘다 구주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공교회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 다시 한번 기쁘다 기쁘다 구주 오셨네 만백성 맞으라 노래여 다 일어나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하여라, 다 찬양 찬양. 구세주 탄생했으니, 구세주 탄생했으니 다 찬양하여라. 이 세상에 만물들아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다 화답하여라. 온 세상 죄를, 온 세상 죄를 사하여 주 예수 오셨네. 죄와 슬픔 몰아내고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하시네, 다 구원 구원. 은혜와 진리, 은혜와 진리 되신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 우리 4절 다시 한번 합시다. 은혜와 진리 다 주관하시니, 다 주관하시니 만국 백성 구주 앞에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하여라, 다 경배 경배하여라. 아멘.